안녕하세요, 아둘빠입니다. 어제 12시부터 밤새고 오전에 잠시 눈을 붙이고 3시쯤에 임플란트 시술이 있어서 치과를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목소리가 좀 이상하게 들릴 수 있는데 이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딱 그때 사과 방송을 진행했더라고요. 그래서 사과 방송 내용과 업데이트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사과부터 하고 시작을 했죠. 방송에서는 제일 이슈가 있었던 BM인 큐나 패키지 상품에 전투 강화 주문서 100개와 영혼에서 50개가 포함되어 있는 상품들이 있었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본인들이 좀 더 패키지 구매를 할 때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식으로 이제 한 달에 한 번밖에 못 사니까 이런 좀 아니란 생각을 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과한다고 했고요. 임시점검 이후에는 이 상품들을 모두 내리겠다고 했습니다. 거기에 포함되어 있던 전투 강화 주문서 100개와 영혼에서 50개는 모든 유저들에게 지급하겠다고 했습니다. 물론 새로 시작하시는 분은 그럼 못 받는 거 아니냐, 그런 분들도 새로 시작하더라도 이게 다 자동으로 지급되도록 하겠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가장 이슈가 되었던 것 중에 하나가 사전 캐릭터 선점을 했으나 커스터마이징을 하지 않은 사람들은 접속이 되지 않는 버그가 있었죠. 그 부분에 대해서 임시 점검 후에는 모두 가능하도록 조치를 했다고 합니다. 또한 키나가 너무 부족하다 보니까 자파 상점의 소모품을 절반 가격으로 하향을 하고 지역 퀘스트에서 키나를 주잖아요. 그 보상을 2배로 상향하겠다고 했습니다. 모바일에서 특히나 지금 컨트롤이 어렵다, 손가락이 너무 아프다, 이러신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예전에 한번 반자동으로 몬스터 클릭을 하면 스킬은 자동으로 나가게 하는 그런 것들을 만들고 있다고 했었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전면 중단했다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적용하겠다고 합니다. 지금 임시 점검이 끝나고 나면 모바일에서 접속했을 때는 타겟만 지정하면 스킬은 자동으로 나가는 반자동 어시스트 기능이 추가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PC까지도 적용을 검토해 보겠다 이런 말도 했었는데 이건 나중에 논의해서 결정하겠다 했는데 PC에서는 진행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부분이 진행된다면 이제 오토나 이런 부분이 너무 또 편해지기 때문에 악영향을 미칠 것 같고, 또 현재는 대만하고 한국만 하지만 결국 내년도 상반기에는 해외 진출까지 노리는 입장에서 PC 버전까지 오토를 넣는다. 무조건 안 되죠. 이게 완전 자동은 아니지만 반자동이잖아요. 세미 오토 기능인데 결론적으로 그렇게 하면 재미가 없기 때문에 해외 유저들은 다 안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돈도 벌고 해야 이걸 즐기는 사람들이 계속 좋은 업데이트에서 좋은 환경에서 게임을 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PC에서는 적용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들이 많이 모였을 때 몬스터 리젠 시간을 감소시켜 가지고 몹이 많이 생기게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근데 그게 20레벨 이하 사냥터에만 적용이 되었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계속 많은 사람들이 똑같이 계속 가잖아요. 그러면 30레벨 때, 40레벨 때에서 같이 또 사람들이 만나잖아. 그러니까 이때는 또 몬스터가 적게 나오니까 또 그것 때문에 이슈가 된 거죠. 그래서 이번 임시점검 이후에는 모든 사냥터에 사람들이 많이 모이면 그만큼 리젠 시간이 감소하도록 조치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부 보스 구간이 좀 어려워서 그 초반에 못 넘어가시는 분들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쉽게 한다고 하는데, 근데 이 좀 쉽게 하는 부분이 모든 보스에게 다 적용이 됐을 때는 또 재미를 반감시킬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죠. 그래서 대다수의 유저가 너무 쉬워서 재미없어 하지 않도록 다른 보스들은 좀 손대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이후에 판매하려고 했던 외형이 있었다고 합니다. 지금 5개의 외형을 팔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후에 판매하려고 했던 외형 한 가지를 1키나 그러니까 공짜로 제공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임시점검 끝나고 들어가면 아마 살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요. 그리고 업데이트 노트를 한번 봅시다. 업데이트 노트. 그래서 이제 요 부분도 설명이 있었어요. 클래스의 수호성과 치유성이 너무 공격력이 약한 거 아니냐 이 부분이 있어서 일부 좀 상향을 시킨다고 했는데 이제 공격 스킬 5가지 수호성은 상향이 됐네요. 7% 정도 스킬 피해량이 늘어났고요. 치유성 같은 경우에는 5개 정도가 7% 늘어나고 1개가 15% 정도 상향이 됐습니다. 보스 몬스터 밸런스 조정 부분은 폭근, 타신, 가우스, 이오노스, 카이시넬 이렇게 4개의 보스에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그 4인 파드 이렇게 가는 던전은 아닌 것 같긴 한데 이 부분이 이제 스킬 데미지가 하향이 됐다고 하니까 좀 어려움을 겪으셨던 분들은 좀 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요거는 이제 아까 말했던 키나 보상량 늘리고 하는 부분, 그 다음에 소모품 가격, 산들바람 상해 일부 소모품 가격이 50% 하향됐고, 게임상에 있는 자파 상점 NPC에서 파는 거는 소모품 가격이 50% 정도 하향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반자동 시스템, 모바일 서포트 기능이 추가되는데 모바일 환경에서만 사용할 수 있는 서포트 기능이고, 해당 기능은 메인 타겟을 유지해서 공격하는 동안에 스킬을 자동으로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마 타겟 지정하고 공격기를 한번 눌리면 스킬을 자동으로 넣고 이렇게 한 것 같죠. 이렇게 되면 이제 편캔이나 이런 것들은 못 쓸 거고 그냥 모바일에서 좀 편리하게 해라 이런 뜻인 것 같고, 아까 제가 말했듯이 PC에는 이런 기능을 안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부 상품 판매 종료. 큐나샵에서 아까 말했던 이제 4가지 큐나 보급 상자에 대해서는 판매가 종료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규 외형 상품이 추가되는데 이거는 이제 1키나로 공짜로 주겠다 이거죠. 미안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이제 49,000원 정도에 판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그걸 하나를 공짜로 주겠다 이거니까, 요거는 상점에 이벤트 메뉴를 눌리고 옷장, 그다음에 옷장 상점, 그리고 의상 메뉴에서 구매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12월 10일 정기점검 전까지 구매를 해야 된다고 하니까 그 전에 미리 구매를 하시고, 신규로 하시는 분들은 12월 10일 전에 하시는 분들은 이거 다 구매하실 수 있겠네요. 1키나에. 그리고 기타 수정사항입니다. 모든 필드 사냥터의 유저 비율에 따른 리스폰 주기 변경, 요거 아까 20레벨이었는데 올렸다는 거랑, 그 다음에 시공의 포탈이 10시부터 4시간 주기로 나오지 않던 현상이 수정되었다고 하고요. 커스터마이징 해금 조건이 캐릭터 2레벨로 변경되었다고 합니다. 기존에는 10레벨이었다고 하네요. 그리고 외형 변경권 사용 레벨이 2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10레벨이었고, 스킬 mastery 초기 비용을 0키나로 변경을 했고요. 그래서 스킬을 우리가 올릴 때, 스킬 포인트를 올릴 때 다시 이걸 초기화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고 아 이거 뭐부터 올려야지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막 올리시고 그 다음에 초기화를 하셔가지고 그때그때 맞춰가지고 스킬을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데바니온 보드는 노드당 현재는 0원으로 하기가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1회 초기화 비용 500키나로 최대한 내렸고, 그 다음에 향후에 이것도 0원으로 바꾸는 것을 검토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일정 기간 동안 원정 탐험, 크라우 동굴, 우르구구 협곡, 불의 신전, 드라움니르 보상 제한이 해제가 된다고 하니까 횟수에 상관없이 계속해서 아이템을 많이 구하시면 좋을 것 같고, 추후에 수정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캐릭터 이름 선정 후에 그 사전 예약을, 사전 그 커스터마이징을 하지 않았던 분들, 접속 안 됐던 부분이 이제 수정됐다고 하니까 이런 분들은 이제 임시점검이 끝나면 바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네요. 어쨌든 그 좀 빠르게 반영하는 모습이고, 이게 뭐 주가가 크게 하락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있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소통을 계속해서 빠르게 개선을 하고 이런 식으로 해준다고 하면 앞으로 또 재미있어 하는 유저들은 계속적으로 할 수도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뒤통수 치거나 이런 것들 하지 마시고 계속적으로 한번 했던 약속 지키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